와, 패키지 예쁘다. 이렇게 스티커도 압이 들어가 있네. 너무 귀엽다. 뭔가 뜯기가 아까운 포장인데요. 여기 편지도 써주셨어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읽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이게 인플루언서 키트인가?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이름이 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 완전 특별한 선물 같은 느낌? 이거 패키지도 완전 공들여서 하신 것 같아요. 이거는 스티커인데 저 데인드문 제품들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완전 키치한 감성에 약간 손톱 크기만한 그런 좀 작은 스티커인데 이렇게 집 모양도 있고 이거는 3D 프린팅이네요. 여기가 되게 색깔이 되게 쨍하고 키치한 느낌으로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약간 포스터 같은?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뜯기 아까운데? 뭔가 되게 묵직해요. 이거 그림도 다 직접 그리신 것 같은데 너무 예쁘죠? 그림 너무 예쁘네. 헐, 되게 많이 들었어요, 뭐가. 스티커도 들어있고 키링도 들어있고 엄청 다양한 구성으로 만드신 것 같아요. 근데 딱 보니까 어떤 색깔을 가진 브랜드인지 딱 아시겠죠? 이렇게 작은 스티커들도 있고 조각 스티커가 좀 많아가지고 다꾸 할 때 채우는 용도로 잘 쓸 것 같아요. 색깔이 너무 다 귀엽네요. Home sweet home. 이거 다 스티커여가지고 더 좋은데요? 이거는 Thanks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증정품 같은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카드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헉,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여운데? 되게 typo랑 손그림이랑 적절하게 섞어서 잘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럭키 티켓인데 긁으면은 뭐가 나오는 것 같아요. 우와, 이거 뒷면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못 쓸 것 같은데 아까워서? 이렇게 그냥 꽂아놓기만 해도 예쁠 것 같아. 이것도 스티커 팩인 것 같은데 너무 귀엽죠? 이 그림도 귀엽다. 이렇게. 다양한 문구고 이게 Home and Adorable Mind잖아요. 그런 주제에 맞춰서 이렇게 그림을 다 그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키링 두 개인데 이것도 이건 뭐야? 뒤에 쪽지 같은 그런 종이가 들어있는데? 완전 패키지 하나하나 다 진짜 정성이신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두 개 같이 걸어도 예쁠 것 같지 않나요? 귀여워. 하암이라서 H인가 봐요. 여기 키링이. 이거는 메모 패드인데 색깔 자체가 하암 브랜드랑 같이 쓰면 어울릴 만한 그런 색감인 것 같아요. 오아시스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많이 구매할 생각은 없었는데 할인율이 조금 컸다 보니까 제가 원래 구매했었던, 가지고 있었던 아이도 추가로 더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새로 나온 것들도 한번 구매를 했는데 하나씩 보여드리면 일단은 이게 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랑 그리고 이거는 칼선이 들어간 이렇게 프레임 스티커도 주셨고, 그리고 이거는 폴더 스티커인데 여기 가운데가 칼선이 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뚫었을 수도 있는데 저는 딱히 덕질하는 아이돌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붙여서 쓸 것 같아요. 이 스티커는 키링 스티커인데 이게 화이트 인쇄가 돼 있어가지고 뒷부분이 투명이에요. 근데 이런 키링 모양이 기다랗게 들어가 있어서 뭔가 이 여백 남는 부분에 그렇게 하나씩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이게 디자인이 A랑 B랑 있어서 두 개 다 구매를 해봤어요. 이 키링 모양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이것도 디테일이 되게 잘 살아있죠. 예뻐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핸드폰이랑 카메라가 들어있는 스티커인데 이게 3D 도안으로 들어있어요. 근데 제가 3D 도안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했는데 되게 실사 느낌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반딱한 그런 느낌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거는 카메라. 요즘에 디지털 카메라 옛날 거 쓰는 게 유행이잖아요. 저는 없지만 다꾸에 한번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거 인덱스 스티커랑 이런 거 등 부분에 붙이면은 되게 예쁜데 좋아요. 이게 좋은 점이 뒷대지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쓰면 좋게 아트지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같이 활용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팩들인데 이거 전에 샀던 거는 다 저번 하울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않고 새로 산 것만 보여드릴게요. 얘는 제가 뜯어서 썼기 때문에 완제품은 아닌데 이렇게 grocery 팩이에요. 그래서 계산 바코드도 있고 이렇게 세일 태그 스티커도 있고, 이거는 카드 모양 이렇게 중간에 다 칼선이 있어서 떼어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각 스티커랑 모조지도 다양하게 들어있네요. 이거는 happy birthday 팩인데 이것도 느낌이 굉장히 예뻤어요. 검은색 테두리가 좀 키치한 느낌도 나면서 색 배합이 되게 통통 튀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포토카드도 들어있네요. 이렇게 좀 두꺼운 재질이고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뚫었을 수 있는 카드는 아니고 여기다가 그냥 증명사진 같은 거 붙이면 될 것 같아요. 모조지 재질이 좀 많이 들어있는 거고 카드 2장, 이거는 스티커네요.
색 배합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여기 뚫었을 수 있는 프레임 스티커. 오아시스가 이런 느낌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cuteness 팩. 이거는 은박이 되게 많이 들어간 팩이었어요. 제가 이런 은박 스티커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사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은박이 심플한 디자인에 딱 들어가 있으니까 되게 포인트 되는 느낌이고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은은하게 반짝이는 게 되게 예뻐요. 여기도 포토카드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뒷면도 예쁘고 포토카드 2개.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반짝반짝. 여기 뒷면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모조지 스티커. 모조지 스티커가 이렇게 3장 들어있어요. 이건 은박 스티커인데 와, 진짜 많이 비쳐요. 완전 거울 수준으로 비치는 스티커고 이렇게 포인트로 붙이기 굉장히 좋을 만한 그런 스티커입니다. 다음은 제가 매번 참여하고 있는 보링보링 한번 소개해드려 볼게요. 이렇게 신제품 올인원 팩이 나와 있어서 그렇게 하나 구매를 했고 다른 스티커를 한 장 구매를 했는데 덤으로 되게 많이 주셨어요. 이게 제가 구매한 것들이고 이게 덤으로 받은 것들인데 이렇게 영수증도 너무 예쁘죠? 항상 이렇게 써주셔가지고 이런 것도 다꾸 활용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매번 들어있는 스티커들이고 이게 추가된 스티커 같아요. 이거는 명함 재질로 되어 있고 여기에 글씨 쓰면 될 것 같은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있는 스티커인데 덤으로 더 넣어주신 것 같아요. 너무 귀엽게 잘 쓰고 있었던 이런 스티커 유광이고요. 캐릭터가 너무 다 귀엽죠? 그리고 이건 라벨 스티커. 저번 영상에서도 계속 쓰는 걸 보여드렸었는데 어린이집 라벨 스티커 생각난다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진짜 귀엽지 않나요? 색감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것도 덤으로 넣어주신 거. 이건 제가 구매한 건데 피크닉 러버스라는 스티커예요. 봄에 쓰면 귀여울 것 같은데 저는 계절 상관없이 파스텔 다꾸를 즐겨하기 때문에 이것도 잘 쓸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사진 찍고 꽃냄새 맡고 너무 귀엽고 7월 신상으로 나온 것들인데 카드가 들어있고 이렇게 뒷면은 적을 수 있어요. 이거는 떡메모지. 떡메모지가 은근 심플한 느낌이 나가지고 이렇게 작게 잘라 쓰기도 괜찮고 메모 남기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큰 판 스티커는 이렇게 뒷대지가 하늘색으로 되어 있어서 딱 여름 느낌 나고 스티커는 모조지인가 봐요. 되게 사각거리는 그런 느낌의 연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은은하게 예쁜 것 같아요. 여름인데 마냥 더운 느낌은 아닌 쨍하지 않은 느낌이라서 더 시원하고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네요.
이것들은 다 화이트 인쇄가 들어간 스티커들인데 이렇게 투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무 곳에나 다꾸하지 않고 그냥 뭐 전자기기나 다른 데에 붙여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뒷대지도 너무 예쁘고요. 아이들이 약간은 비슷한 느낌이면서 하는 행동들이나 그림들이 다 달라가지고 뭔가 둘 중에 하나만 고르기엔 좀 어려운? 얘는 살짝 탄 것 같이 노란 얼굴로 되어 있어요. 여름이라서 좀 탔나 봐요. 너무 귀엽죠? 게임하고 있어. 해바라기 머리띠도 차고 있네요. 이렇게 보링보링이었고 아이오 스튜디오도 제가 매번 통판에 참여하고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번 신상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는 이미 뜯어봤거든요. 이렇게 매번 주시는 원형 스티커랑 쿠폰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거는 덤 스티커들. 덤 스티커도 너무 귀여운 모조지로 되어 있고 이거는 이번 달 명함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완전 힙하면서 요즘 딱 감성? 핑크 안경을 쓰고 있는 미애라니 진짜 패셔니스타인 것 같아. 모조지 신상이랑 이번 신상이 진짜 많았어요. 일본어 스티커도 뭐 있고 키스컷도 있고 모조지 스티커들이 진짜 많이 나왔는데 제가 모조지 스티커가 너무 많기도 하고 일본어 스티커는 제가 한스, 일스, 한스, 수스 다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일 잘 쓸 것 같은 나루토마키 메모지만 샀고요. 이거는 다 사각 모조지인데 이렇게 라인 따라서 잘라 쓸 수 있기도 하고 이렇게 통으로 붙이기도 좋을 것 같아서 얘도 마찬가지로 잘라 쓰기도 좋고 그냥 통으로 배경 붙여도 좋고 이럴 것 같아가지고 제일 잘 쓸만한 하나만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통판에 매번 들어있는 인생 네컷, 이번에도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그리고 이번 신상 팩인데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아트지로 메뉴판 같은 거를 기획을 하셨어요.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따로 판다고 하셔도 샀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림도 있고 다꾸에 무조건 펀칭 뚫어서 60 다꾸에 넣어줘야겠어요. 스티커들은 다 이렇게 안쪽에 넣어져 있고요. 모조지 두 개도 포함이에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메모지로 나와도 너무 좋을 만한 그런 아이들이고 한 장씩 보여드리면 맛있는 오므라이스, 와, 이거 장갑 끼고 있는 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서빙하는 거고 너무 예뻐요. 메뉴판 이렇게 펼쳐있는 것도 귀엽고 색깔이 너무 다 귀여워서 얘가 흰색 그 테두리도 있고 이렇게 유색 테두리도 있고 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0칼로리 햄버거. 요즘 햄버거 진짜 자주 먹는데 완전 다꾸, 일상 다꾸에 무조건 잘 쓸만한 그런 스티커예요. 여기도 핑크색 안경을 쓰고 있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진짜 귀여워. 메뉴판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스티커마다 한글로 쓰여져 있는데 이것도 은근 포인트 되고 되게 잘 쓰더라고요. 이거는 소품샵 투어. 이거 다꾸러 분들이라면 진짜 유용하게 쓰실만한 주제인데 딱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이거 완전 저랑 제 친구 같아요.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거. <laughs> 오늘의 지출 스티커 막대 키링 메모지 샀는데 3천만 원? <laughs> 너무 귀여워. 맞아요. 원래 이쁜 거 귀여운 거 고르다 보면 5조 5억 되는 거 맞잖아요. 오늘 나의 하루. 헉, 너무 귀여워. 이것도 진짜 오늘 저거든요. 주제가 너무 데일리 다꾸로 쓰기 좋을 만한 주제여서 마음에 들어요. 비 오는 날 고양이와 휴일. 요즘 비 많이 오는데 그때 딱 써주기 좋을 그런 스티커고 이 잠옷 바지에 별 모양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귀여워. 토마토 반팔도 입고 있고 너무 귀여워요. 진짜 다 잘 쓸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잘 산 스티커? 이번에 진짜 신상들이 너무 다 예뻐요. 젤리크루에서 할인을 좀 하고 있어가지고 할인하는 김에 사고 싶었던 스티커들 몇 개를 골라봤는데 조금 많아진 것 같아요. <laughs> 할인을 되게 자주 해서 이런 입점처에서 구매하면 되게 좋거든요. 이거는 덤 스티커로 주신 것 같고 일단은 앙고라고라에서 산 스티커들인데 전 앙고라고라는 처음 사봤거든요. 이렇게 3개를 사봤는데 너무 귀여워서 이거 2개는 그냥 같은 시리즈인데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너무 귀엽죠? 아까 보여드렸던 그 오아시스 디카 프레임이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여기 뚫려있는 것도 비슷하고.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이어서 샀는데 샀다고 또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캐릭터들이 이렇게 교복 입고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일단은 유태가 아닌 점이 좀 마음에 들었어요. 요즘 유태가 유행이라서 유태 스티커만 좀 자주 나오거든요. 이거는 제가 라벨 스티커가 거의 없어요. 아예 없나? 근데 뭔가 봤는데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이렇게 멘트들이 다 너무 귀여워요. 주전 멘트 너무 귀엽고, 그리고 플러피부에서는 예전에 가을 스티커인가? 정말 예전에 샀던 적이 있어요. 근데 너무 잘 썼고 지금 조금 남아있는 상태라서 신상들 한번 사봤거든요. 여름을 맞아서 약간 주제가 여름 시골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푸릇푸릇하고 포근한 그런 이미지? 이거는 오늘 뭐 먹지라는 스티커인데 이런 사각 스티커들이 은근 잘 써지거든요. 빈 곳에다 붙이기에도 귀엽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림체여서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너무 귀엽죠? 진짜 제가 이런 자연풍? 좀 그런 느낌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는 제이호브에서 구매를 한 스티커인데 제가 햄토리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정말 딱 햄토리 다꾸에 걸맞는 스티커를 발견했지 뭐예요. 이건 나온 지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전 이제서야 제 품에 안았습니다. 이게 3D 스티커인데 너무 그 디테일이 예뻐요. 이렇게 광 들어간 거랑 여기 얹어있는 우동도 너무 퀄리티가 좋고 이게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주전자도 햄토리 모양이고 너무 귀엽죠? TV에 나오는 얘도 너무 귀여워. 완전 일본풍 느낌이어서 제가 딱 찾던 그런 햄스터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거는 신상이라기에는 조금 나온 지 오래됐는데 5일패에 제이호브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안 살려고 했는데 얘는 그냥 빨리 구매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젤리크루에서 바로 세일하는 김에 샀어요. 이렇게 사각 스티커 들어있고 솔직히 이 봉투까지도 너무 귀여워서 절대 안 버릴 것 같아요. 이 핑크와 녹색의 조화도 너무 귀엽고 모조지도 4장이나 들어있네요. 이렇게 인덱스 느낌 나는 거랑 너무 귀엽다. 어떻게 이렇게 3D 표현을 잘 하시죠? 너무 귀여워. 이거는 이렇게 노트식으로 이렇게 칼선이 나 있는데 너무 귀여워. 제가 이런 스티커 진짜 잘 쓰거든요. 얘도 너무 귀엽고 스티커들이 3D가 너무 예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제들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주제더라고요. 이렇게 다꾸하는 친구랑 이 다이어리조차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이렇게 구도도 이렇게 서 있는 거, 앉아 있는 거 되게 다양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엽다. 이 금발까지도 너무 찰떡인 거 아니에요? 얘도 핑크 안경 쓰고 있네. 페피의 기준인가? 이렇게 노래하는 밴드 기타걸. 소파도 스트라이프예요. 요즘 유행하는 건 다 갖춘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색깔도 너무 제 취향이고 이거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오일페 가면은 또 신상 구매하려고요.
흠뻑쇼를 갔다 온 날이어가지고 이 포토프린터로 인쇄를 하려고 했거든요. 거기서 찍어온 사진들이 많아서. 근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린트로 뽑아왔고, 그리고 좀 어울릴 만한 것들을 스티커랑 뭐 종이랑 색지 같은 거 그런 거를 좀 꺼내와 봤어요. 전체적으로 히나쿠를 좀 써주고 싶어가지고 히나쿠랑 좀 어울릴 만한 그 귀여운 속지가 있는 페이지로 골라봤고요. 옆 페이지는 그 서머 올인원 팩에 제가 포장지로 포장을 했던 그런 종이가 남아있는 게 있어서 그걸 잘라가지고 배경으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속지 크기에 맞춰가지고 잘 잘라준 다음에 뭔가 앞부분에도 블루 스트라이프가 좀 나와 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윗부분을 살짝 접어가지고 뒷페이지까지 나오게 만들어줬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오른쪽에다가 저걸 놓고 싶었는데 그 타공 위치를 생각을 안 하고 왼쪽에다가 그렁그렁단 그 뒷대지를 붙였더라고요. 그래서 석쇳날 마테로 구멍 부분을 좀 가려주고 컬리베어 모조지 스티커를 윗부분에다가 이제 붙여줬어요. 요즘 메모지랑 뭔가 그 카드 같은 그런 게 없으면은 다꾸 하는데 약간 심심해 보이더라고요. 요즘 꽉 채우는 다꾸에 약간 익숙해져서 그런지 60에 뭔가 꽉 채워가지고 배경지도 색깔 넣고 흰 배경지에는 요즘 다꾸도 잘 못하겠어요. 그래서 일부러 막 속지만 사용하기도 하고, 클리핑 스티커인데 클리핑이 약간 스크랩 하기에도 좋고 일반 그 데일리 다꾸, 귀여운 다꾸에도 쓰기가 좋아가지고 자주 섞어가지고 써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렁그렁단 스티커를 꺼내줬는데 이게 Y2K 스티커이긴 한데 뭔가 블루 색깔이어가지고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꺼내봤거든요.
괜찮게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만족하면서 붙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창문이 뚫려있는 스티커였는데 붙일 스티커가 없어가지고 또 그대로 붙여줬고요. 히나쿠 스티커가 제가 은근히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귀여워하다 보니까 막상 쓴 게 별로 없어가지고 아, 이럴 거면 다꾸에 쓰고 일기에 저장을 하면서 보관을 하자. 왜냐면 이제 새로운 스티커를 드려야 되는데 바인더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제가 막 널브러져서 놓다 보니까 뭐가 있는지도 이제 진짜 모를 지경에 왔더라고요. 산 거 막 또 산 적도 있고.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더더 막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꽉 채워서 하는 다꾸를 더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왠지 60 다꾸를 하면 스티커를 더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60 다꾸를 하면서 스티커 진짜 종류도 많이 사게 됐고 브랜드도 많이 알게 됐고, 그리고 60 다꾸의 매력을 너무 잘 알게 돼가지고 60 지금 거의 다 채운 것 같은데요. 두 달도 안 됐는데 거의 다 채웠어요. 예전에 그 다꾸 몰아보기, 60 다꾸 몰아보기 그거 찍은 이후로 한 달밖에 안 됐거든요. 한 페이지는 꾸며졌고 그 다음 페이지도 한번 꾸며볼게요. 흠뻑쇼 갔다 오고 나서 한 페이지로는 안 끝날 것 같아가지고 두 페이지 꾸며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거든요. 왼쪽 오른쪽 페이지가 이어지게 종이를 가운데에 붙였고, 그리고 프린트로 인쇄해왔던 그 흠뻑쇼 사진도 배경으로 한번 붙여줄게요. 저는 흠뻑쇼를 이번에 처음 가봤거든요. 근데 진짜 다들 왜 싸이 콘서트 가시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고 거의 뭐 워터파크 수준으로 물을 막 스탠딩에 서가지고 공연을 봤거든요. 진짜 너무 재밌었고 그 노래를 다 아니까 막 따라 부르면서 이렇게 막 신나서 뛰는 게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공연을 남자친구랑 같이 보러 갔는데 앵콜 나오고 나서 본 공연은 다 봤는데 앵콜 때 너무 힘들다고, 왜냐면 대기까지 해서 대기를 한 1시간 반 정도? 그렇게 기다려서 입장을 하고 그다음에 공연이 3시간이 넘어가거든요. 계속 서가지고 막 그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다고 나가자 <laughs> 그래가지고 앵콜은 끝까지 못 보고 나왔어요. 근데 진짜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제가 콘서트를 많이 간 경험은 없지만 그렇게 사람이 많은 콘서트는 처음이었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매년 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기다리는 게 진짜 지옥이더라고요. 소소이 모조지 스티커도 이제 잘라가지고 붙여줬고 밑에는 포에티코 스티커 붙여줬어요.
앞 페이지에도 컬리베어 모조지 스티커 붙여줬었는데 뒤에도 좀 연결되는 느낌으로 붙여줬고, 포에티코 고양이를 붙였는데 왠지 배경이 들어가면 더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옆 페이지랑 연결되게 조금 위치 수정해서 다시 붙여줬어요. 페이지를 60 규격에 맞춘 거 말고도 좀 작은 페이지 하나 추가해가지고 지금 꾸며주고 있고, 클리핑 스티커를 좀 잘라가지고 조각조각 내줬거든요. 이게 스티커 하나에 프레임이 3개 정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잘라가지고 부분 부분 붙여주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파비팩 있던 스티커 앞에도 붙여주고, 귀여운 다꾸긴 한데 약간은 스크랩 느낌도 나게 그렇게 추가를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 스티커가 들어가면은 그런 느낌이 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붙여주고 있어요. 제가 요즘에 60 다꾸랑 좀 귀여운 다꾸를 많이 하다 보니까 원래는 스크랩 느낌이 좀 강했잖아요. 근데 제가 쓰기에도 약간 활용하기는 어렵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좀 귀여운 느낌이 나는 일러스트를 요즘 좀 많이 추가하고 있어요. 이거는 다이소 스티커인데 다이소 스티커가 진짜 가성비 갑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쁘다고 사놓고 안 쓴 다이소 스티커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왜냐면 스티커를 되게 많이 샀는데 다이소는 솔직히 완전 저렴하니까 뭔가 더 좋은 스티커를 많이 쓰고 싶어가지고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근데 이런 배경에 붙이기에는 다이소만한 게 없어가지고 또 붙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양도 진짜 많고 가격이 몇 장에 1,000원이니까 진짜 가성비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기까지 한번 써봤는데 앞 페이지는 뽀짝뽀짝 덩이나라 스티커를 추가로 붙여주니까 완전 꽉 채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히나쿠 카드도 너무 귀엽고 저 오므라이스 덮고 있는 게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마지막에 꾸몄던 그 페이지인데 이렇게 조각을 다른 속지를 넣어가지고 왠지 책갈피 느낌도 나면서, 그리고 애기 스티커가 들어가니까 귀엽긴 한데 약간 잡아주는 느낌도 나고, 타공 위치를 잘못 잡아서 얼굴 부분이 뚫려버렸어요. 이렇게 해서 다꾸랑 하울을 한번 해봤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도 또 찾아올게요. 안녕!